가발이 못 따라옴.
어떤 여자분이 아디다스 저지 저지 저지.
백마TV! 저희가 이제 인스타그램 중독자다 보니까 좀 재밌는 컨텐츠가 있더라고.
어, 자지러져가지고.
어, 너, 근데 너랑 나랑 똑같이 캡처했잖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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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저희 딴에 재밌는 거를 가져왔어요.
어, 어.
웃음 참기 컨텐츠입니다.
그래서,
너네 배꼽 찢어질 준비해 하여간.
박세미 거 재미없을 것 같은데.
아, 근데 이거 호루라기 입에 물고 이게 조금이라도 소리가 나면 그냥 바로 대가리 갈기는 거예요.
그래, 갈기자. 어, 오케이.
아, 오케이. 첫 번째.
누가 길을 물어봐서 이어폰을 빼야 되는데
안경 벗으면서 뭐라고요? 안, 안 웃겨요? 야, 야, 야.
잠깐만. 깔깔이로 웃기게 있어?
나 이해를 못했어.
면서 뭐라고요?
응?
뭐야?
아 웃기네.
뒤늦게 이해한 거 인정.
어, 그랬다가.
어, 웃겨.
웃기네.
자,
자 제가 맥도날드 알바할 때 들은 건데 캐셔하는 애가 빅맥 라지 세트 나왔습니다 해야 하는데
빅맥 라지 새끼 나왔습니다.
지금 약간 웃음 바이러스 퍼져서 뭔지 알지?
야, 야.
아니, 너 깔깔이로 웃기지 마.
알겠어, 알겠어. 야, 빅맥 라지 새끼 하자마자 니네 웃었잖아.
야!
방구하니까 생각난 건데.
제가 남친이랑 두 달 정도 만났을 때 같이 자고 있다가 꽉! 이렇게 방구를 꼈는데 진짜 역대급으로 너무 컸어요. 근데 내가 끼고 내가 놀라서 눈을 번쩍 떴는데 남친도 자다가 놀라서 벌떡 일어난 거예요. 그래서 저는 계속 자는 척을 했죠. 근데 남친이 저를 막 흔들어 깨우더니
자, 야, 어떡해.
포인트 잡기 전에 웃기 있어?
아, 나 너무 웃기다.
어떻게? 아, 나 진짜 소름 돋아.
어, 어.
야, 진짜, 야, 진심 소름 돋았어.
자,
자는 척 했는데 남친이 저를 막 흔들어 깨우더니
씨발, 나무 쪼개진 것 같아.
그래서 놀란 척하면서 같이 마당 가서 나무 확인하고 들어왔습니다. 개그 시험 보려고 대기표 받고 기다리고 있는데 복도에서 우연히 마주친 심사위원들이 얼굴만 보고 저를 바로 합격시켰어요. 그래서 개그맨을 하다가 미모의 부인과 결혼을 했죠. 다들 진정한 복지사라고 들이쳤는데
실제 부인의 직업이 사회복지사입니다. 오. 이거 너무 웃기지 않아?
안 웃기면 넘어가자.
응, 응.
오늘 노팬티라고 남자친구한테 하니까 남친 새끼가 큰일 났다고 팬티 사러 가재. 눈치도 없는 새끼.
안 웃겨요?
내 친구가 썸남과 문자 중 밥 먹었어요? 물어보니 김치찌개 먹었다고 하자 나도 먹고 싶어! 를
나도 먹고 싶어? 라고 잘못 보내. 절망하고 있었으나 그 뒤로 관계 급속 진전.
중딩 때 아빠가 지나가면서 나한테 윙크하고 갔는데 옆에 있던 친구가 앞쪽에 있어서.
저 미친놈 뭐냐고 했던 거 생각난다. 어, 아, 이거,
어, 야, 이거 웃기잖아.
아, 야 이거 좀 너네 진짜로 머리 대국방 날라갈 준비해라.
야, 이거 웃기잖아.
나는 그, 나는 근데 웃음 잘 참아.
아!
맞지?
나 진짜 어떡하냐. 아, 근데 박세미 얼굴만 봐도, 야, 얼굴 보고 터지기 있냐?
야, 야. 엄마가
야, 알려. 참아야 돼. 너, 너.
학교 가서 먹으라고 백설기 싸주는데 수업 시간에 몰래 먹으려다가 선생님이랑 눈 마주쳐서
지우개인 척 책상에 빡빡 문댄 거.
싸늘하다. 가슴에 비수가 날아와 꽂힌다.
너무 유명해.
어.
아, 그래.
입술이 안 빠져 시발 10분째 이러고 있는 중.
10분째 이러고 있는데. 배꼽 찢어져.
고개를 <laughs> 갑자기 숙여서 미처 가발이 못 따라옴.
아, 알았어.
이성민 생각나가지고. 아, 나 이거 약해.
아.
남자친구와 헤어지고 펑펑 울고 있는데
남자친구의 문자. 좋은 감자 만나.
어떤 할머니께서 버스를 타셨는데 앞에 버스 한 대가 더 있었어요. 아이고 아이고 저 버스를 탔었어야 되는데 빨리 내려가지고 뛰어서
다시 앞문으로 탐.
나 우리 할머니
약간
와, 와, 진짜 어떡해.
생각나서 그래. 맞아.
나 너무 슬퍼.
실화 이야기 하나 해줄게. 진짜로 내가.
갑자기 안 되니까 지금.
내가 아니, 거짓말 안 하고 진짜로 내가 지하철에서 있던
야, 지어내지 마! 맞아.
아, 오케이.
일이야.
내가 이렇게 딱 지하철 타고 가고 있었는데 어떤 아줌마가 진짜로 이만한 소형견을 여기 가슴에다가
이렇게 진짜 끼우고
응, 응, 응.
이렇게 가고 있었어. 어떤 아줌마가
어.
아유 강아지 너무 이쁘네 하고 엉덩이를 팡팡 쳤는데 그게 아줌마 찌찌.
어.
불쌍해서 그래, 불쌍해서.
야.
야, 이거 100% 지금 지어낸 거야. 지금 지어낸 거야.
여러분 저 진짜 지어낸 거 아닙니다.
지인 언니랑 신나게 연애 얘기를 하고 있었대. 화나는 일이 있었어. 그걸 듣다가 흥분한 거 언니가 막
야 됐어. 어차피 그 밥에 콩나물이야.
네 얘기지.
아니야.
진짜, 야, 지금 맨날 하는 얘기 아니야?
야, 진짜 너, 콩이다, 콩이다.
그래. 오빠랑 헤어질 때 그랬다.
학원 가려고 학원 버스 타를 기다리고 있었어. 그래서 학원 버스 타고 왔는데 딱 탔어. 근데 딱 탔는데 어 좀 약간 사람들도 낯설고 조금 이상한 거야. 뭐지 했는데
교회 여름 학교 가는 버스 타고 가지고 3박 4일 동안. 나 집에서 막 뒹굴었어.
방금, 아니, 콩나물 얘기가 제일 웃겼어.
나 얘 첫 등장.
나는, 와, 콩나물, 진지야, 너 빨리.
근데 구독자님들 댓글 다실 거야.
오케이.
솔직히
어, 어.
자, 여기야.
이 이야기 듣고 배꼽 다 찢어졌죠?
야, 이쪽에 앉아. 자, 콩나물, 와, 어떻게 너 진짜 대단하다.
아가리 닥쳐.
나 진짜 어떻게 그런 생, 와, 숙주 맛있잖아.
숙주라고 안 한 게 어디야.
어떤 분 집에 우리 집에는 이병헌이다라는 농담이 있대. TV에 누가 나오든 이병헌이다. <laughs>
팍팍 우기는 농담이래.
아무 의미도 없고 의도도 없고 그냥 제일 뻔한 타이밍에 그냥 이병헌이네 하는 사람이 금메달인데 아빠가.
브루스 윌리스 보고 이병헌 아이가 해가지고 아, 안 돼. 진짜 웃음 코드가 다 웃기지 않아? 간호학과인데 이제 자기네 과에 유노윤호 닮은 남자애가 있어서 별명이 <laughs> 간호간호래.
수학여행을 갔는데 장기자랑할 때 어떤 애가 최면술을 하겠다는 애가 있었대.
그래가
가지고 어떤 애가 반강제로 피실험자가 됐는데 이제 자 당신은 사과 맛밖에 느끼지 못하게 됩니다 하면서 양파를 먹여서 한 입을 물었는데 그냥 그냥 양파였대. 최면이 안 걸려가지고 그래서 그래서 어 이거 그냥 양파인데요 이러니까 어, 원래 영화랑은 다르게 최면은 서서히 드는 거라고 계속 먹어서
일곱 개까지 먹고서야 깨닫고 사과 맞다고 그냥 일부러 해줬대. 생각해봐. 저는 최면술을 하겠습니다. 해가지고 양파 일곱 개 먹었대. 안 웃겨? 아, 이거 배꼽 찢어졌는데, 오케이.
그린란드 상어가 있대. 150살이 되어야 성관계가 가능한 생물이래.
이렇게 생겼어. 이렇게 생겼어.
1년에 1cm씩 성장을 한대. 성인이 되는 어, 신체는 200살을 먹어야 하고 150년을 살아야 번식할 수 있는 상어래.
이 친구들이 얼마나 오래 사냐면 최근에 발견된 친구가 임진왜란 시기에 때 태어났대.
아, 진짜로? 끝이야?
어.
그래서 더 뭐,
와.
임진왜란 때 태어난 애를 발견을 했다고.
아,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지식, 지식 쌓고 있는 중이었어?
어, 어, 와. 와.
이게 안 웃겨?
와, 나 진짜 위대했어.
난 사진,
나 위대했어, 방금. 와.
이거는 진짜 편견 없는 중딩의 이제 고민 사연이야.
아,
이제 중딩인데 여친 때문에 고민이래.
음.
내년에 고등학교로 진학을 하는데 문제는 여친 여고를 진학을 한대.
그래서 자기도 여고를 가고 싶어서 성전환 수술을 생각하고 있대. 진지하게 고민 중이래.
나 이것도 슬펐어.
그러니까 얘는 지금 교육을 하는 거지.
맞아. 맞아, 평균.
그래? 아!
어떤 분이 네일 받으러 갔는데 어떤 언니가 알코올 스프레이 뿌려주다가 토하러 갔대.
어제 술 마셨대. <laughs> 안 웃겨? 야, 솔직히 박세미가 심했어. 내가 심했어.
야, 책을 한 권 쓰자, 그냥 우리, 어?
야, 웃음 코드가 다 다르네. 야, 솔직히 간혹간혹 웃겼지.
기가.
간혹, 간혹.
자, 여기까지입니다. 콩나물? 그렇게 말했더니 뭐래?
어?
그냥 그 밥에 콩나물 반찬 먹고 싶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 안녕!
아, 존나 웃기네, 이거.
백마TV!